음. 에? 아니, 곰퉁아, 왜 바닥에 누워있는 게냐? 아니, 그걸 내 안경 아니니?
어?
안경을 쓰고 논 게야?
음.
음, 예끼, 애들이 어른 안경을 쓰면 못 써요. 음.
왜요?
왜요? 할아버진 쓰시잖아요.
할아버지는 안경을 써야 눈이 잘 보여서 그렇지. 하지만 눈이 좋은 너희가 이걸 쓰면 오히려 눈이 나빠질 수가 있어요. 앞으로는 쓰지 말거라.
아.
알았지?
네.
네.
그런데 할아버지, 안경 쓰고 어지럽진 않으세요?
음, 안 어지럽지.
그럼 할아버지 눈은 엄청 특이한 눈인가 봐요.
<laughs> 특이하긴
어?
음.
뭘. 그냥 눈이 나빠서 그런 게지.
어? 아니에요.
응?
특이해요. 저는 안경 쓰니까 앞도 제대로 안 보였어요.
응. 맞아요. 울렁울렁했어요.
할아버지는 안경 쓰고 잘 보시잖아요.
에?
그런 할아버지 눈이 특이한 게 아니면 누구 눈이 특이한 거겠어요?
음.
맞아요.
<laughs> 아니란다. 진짜 특이한 눈은 따로 있어요.
우와, 정말요? 누구 눈이 특이해요?
어, 그게 말이지.
어디에 있는 친구예요?
아, 그게 저 생각이... 음, 아, 차차차차. 내가 저녁 준비하는 걸 잊고 있었구나. 음, 음.
어?
음.
음.
어?
그런데 할아버지 눈보다 특이한 눈이 진짜 있을까?
어? 어?
그러게.
그런 안경을 쓰시고도 할아버지는 잘 보시잖아. 어떻게 더 특이할 수 있어?
그래도 할아버지가 있다고 하셨잖아.
응, 맞아.
그럼 누구 눈이 그렇게 특이할까? 아, 궁금하다.
궁금증 발생! 궁금증 발생!
어, 우와!
<laughs> 안녕 얘들아.
안녕, 코미!
안녕, 거미.
도롱 할아버지보다 특이한 눈을 가진 친구가 누군지 궁금해.
그럼 <laughs> 우리 최고로 특이한 눈을 가진 친구를 찾아서 탐험을 떠나볼까?
그래, 좋아.
그래, 좋아.
<laughs>
코미, 저기 눈이 엄청 큰 친구는 누구야?
저 친구는 안경원숭이야.
안경? 그럼 도롱 할아버지처럼 안경을 쓰고 있는 거야?
그건 아니고 안경을 쓰고 있는 것처럼 눈이 커 보여서 그래.
아, 그렇구나. 그런데 원숭이 눈이 튀어나와 있네? 왜 저렇게 튀어나온 거야?
안경원숭이는 눈이 너무 커서 얼굴 안에 눈이 다 안 들어가거든. 어떤 영화에서는 안경원숭이를 닮은 외계인이 나오는데 안경원숭이의 저런 특이한 눈을 보고 따라 만든 거래.
우와, 정말 재밌다, 깨미 깨미.
그렇지? 깨미, 우리 다른 친구들도 보러 가볼까?
응.
으아! 악어다!
<laughs> 무서워하지 말고 잘 봐.
아, 안 무서워. 그냥 놀란 거야. 아, 그런데 코미, 악어도 특이한 눈을 가진 친구야?
응, 악어는 눈꺼풀을 두 개 가지고 있거든. 잘 봐.
와! 눈을 두 번 깜빡이는 것 같아.
그렇지?
그런데 왜 악어는 눈꺼풀이 두 개야? 난 하나밖에 없는데.
<laughs> 악어는 물 밖에서도 살고 물 속에서도 살아서 쓰는 눈꺼풀이 각각 다른 거야.
그렇구나. 두 개는 다르게 생겼어?
응. 겉에 있는 눈꺼풀은 물 밖에서 눈을 보호하기 위해 쓰는 거야. 그래서 두껍고 단단해.
그럼 안에 있는 건?
그건 물 속에 있을 때 쓰는 거야. 악어는 물 속에 있을 때 눈을 보호하기 위해 그 눈꺼풀을 감아. 눈꺼풀이 투명해서 물 속에서도 잘 볼 수 있지.
우와, 정말 진짜 특이하다.
<laughs> 눈이 특이한 친구가 아직 더 남아있어.
정말 우리 만나러 가보자.
그래.
코미, 저기 나무 위에 있는 친구는 누구야?
카멜레온이야. 카멜레온은 앞을 보면서 뒤도 볼 수 있어.
우와, 어떡해?
화면을 잘 봐.
코미, 이게 뭐야?
카멜레온의 눈이 지금 주변을 보는 거야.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이 서로 다른 걸 보고 있지?
우와, 정말 그러네.
카멜레온은 눈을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어서 먹이도 잘 찾을 수 있고 적들을 빨리 발견할 수 있어.
우와, 도롱 할아버지 눈보다 훨씬 특이한 것 같아.
<laughs>
우와, 진짜 진짜 신기하다.
그러게, 내 눈도 카멜레온 눈 같으면 좋겠다.
에? 음, 왜?
카멜레온처럼 앞이랑 뒤랑 같이 볼 수 있으면 술래잡기 할 때 좋을 것 같아서.
술래잡기? 그때 왜?
술래일 때 한쪽 눈은 가리고 다른 눈으로 뒤를 보면 너희가 어디 숨는지 볼 수 있잖아.
에이, 그건 반칙이지.
<laughs> 그런가?
코미, 그런데 카멜레온은 어떻게 저렇게 앞이랑 뒤를 같이 볼 수 있는 거야?
카멜레온은 소리를 잘 못 들어. 그래서 대신 눈이 많이 발달한 거야.
아, 그렇구나. 어? 어? 어, 어.
깨미야, 이제 그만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.
알았어. 카멜레온아, 안녕. 잘 지내.